친구가 못 나와서 세 명이서 열심히 열심히 무대를 채우고 있는 중입니다. 네, 저희 이제 이 부 공연 시작하도록 할 때, 아니 시작 이미 했어요, 방금. <laughs> 하드리니까 여러분들 모두 자리에 앉아주셔서 저희 공연 여섯 시까지 함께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 곡은 뭘까요? 아, 이거 오랜만에 가져왔어요. 저희가 이제 겨울, 약간 겨울이 온 줄 알고, 최근에 겨울이 왔잖아요, 살짝. 그래서 겨울이 온 줄 알고 겨울곡을 살짝 꺼내왔는데 오늘 날씨는 완연한 가을 날씨더라고요. 그치만 그러지 않고 겨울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뉴진스 분들의 Ditto라는 곡을 저희 오랜만에 겨울을 맞이해서 가지, 가, 가, 가져, 가져와 봤는데요. 어, 이 곡도 끝나고 나서 어, 아까 더 큰 박수 소리 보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 이거는 끝나고 마지막에 저희가 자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박수 소리로 저희의 잠을 깨워주셔야 돼요. 박수 소리가 안 크면 저희는 영원히 잠들 거예요. <laughs> 일어나지 않겠어요. 자, <laughs> 왜 환호? 아, 우리 잔다니까 환호하신 거야? 에이, 그만 잘해. 아무튼 다음 곡 Ditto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박수 소리로 저희 깨워주셔야 돼요. 아셨죠? 네. 네, 좋아요. 한번 가볼게요.